오늘의 제주경찰 치안은 구좌파출소와 함께합니다. 구좌읍은 김녕, 월정, 세화 등 제주의 푸른 바다리 많이 있고 유명 오름들과 함께 비자림이라는 신비로운 숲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구좌가 안전한지도 보시고 경찰만이 아는 숨겨진 명소들도 같이 가보시죠.
이게 구좌가 워낙 섹터가 넓어가지고 가는데 20분 30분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끝에서 끝에 걸려버리면 진짜 30분 걸리더라고요. 동화마을 아세요? 동화마을?
네.
거기까지예요. 한 번 가면 한 25분? 20분 정도 걸리니까
왕복하면 진짜 1시간 좀 넘게 걸리는 것 같아요.
왕복하면 1시간이지. 거기서 신고하신 분은 이제 왜 빨리 안 오냐고 이제 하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거죠. 카메라 두 개가 날 쳐다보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laughs> 민석이한테 장난도 못 치겠고.
괜히 어색해요. 장난도 못 치겠어요.
<laughs> 비자림 걷는 거 오래 걸리나?
<laughs>
안 해?
아, 저기요. 1시간 걸려요.
아, 그렇게 커?
비자림은 언제 방문해도 방문객들로 가득 찬 곳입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비자림 주변을 순찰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관할 끝에서 떨어진 코드원 신고.
여기 출동 경찰관인데, 예, 가는데 저희가 한 20분 이상 걸릴 것 같거든요. 30분 이내로. 네, 그래서 미리 연락드렸습니다.
관할이 넓은 탓에 도착까지 시간이 걸릴 예정이라고 알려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람이 도로에 누워있다는 신고였는데 집에 가지 않으려는 주취자를 달래서 빠르게 귀가 조치합니다. 신고를 처리하자마자 비오듯 떨어지는 신고들. 이번에는 몸이 불편한 할아버지가 집을 못 가고 계신다는 신고네요. 집까지 데려다 드리고 길을 잃지 않도록 가족에게 당부합니다.
이게 제주도에 살 때는 몰랐는데 서울 한 10년 살다가 내려오니까 제주도가 이쁜 걸 알겠더라고.
좀 요새 확 그게 와요, 느낌이?
요새 구좌 처음 이제 발령받고 바다 보면서 아, 제주도가 원래 이쁜 섬이었구나, 이걸 이제야 알겠더라고.
아, 그래요?
그동안은 어릴 적은 생각도 안 했지.
잘.
맨날 보니까 이 바다도 그렇고 산도 그렇고 서울 살다 오니까 이제 알겠더라고. 신혼 커플 봤지? 결혼하는.
여기 웨딩 많이 찍던데요, 여기서.
여기 와 있네. 아, 저 웨딩 촬영한다고 사유지 들어가가지고 농작물 훼손한다는 신고도 꽤 들어왔었어요. 여기도 농작물을 밟고 지나가 버리니까 웨딩 촬영을 하기 위해 의도치 않게.
이곳처럼 출입금지라고 적힌 곳은 주인의 허락 없이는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예쁜 모습을 담으려다 주거 침입 등 사건이 될 수 있으니 주의 바랍니다. 해수욕장 방문객들이 늘고 있어 비상벨을 점검합니다.
네. 그 구좌파출소에서 테스트 중이라. 네.
비상벨을 누르면 이렇게 큰 소리가 납니다. 잘 작동하고 있네요.
아, 네, 긴급신고 112입니다.
예, 구좌파출소에서 테스트 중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고생하십시오.
비상벨은 왜 점검하신 거예요?
저희 구좌파출소 관내가 제주도에서 해변가, 해수욕장이 가장 많은 파출소거든요. 저희 파출소 관내에 해수욕장이 가장, 가장 많다 보니까 여름철 이제 피서객들 상대로 몰카범 같은 이제 성범죄도 많이 발생하고요. 그런 걸 대비하기 위해서 화장실에 비상벨이 있으니까 피서객분들도 항상 위험한 상황 있으시면 비상벨 누르시거나 112 신고하시면 되고, 최근에 피서객들 이제 슬슬 늘어나는 추세예요. 여름이 다가오면서 저희가 최근에 몰카범을 한 명 잡았는데 잡고 핸드폰을 확인해 보니까 그동안 찍어왔던 영상이나 이제 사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동안 본인이 피해자인 줄도 모르고 계셨던 관광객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해수욕장 여행 오시는 관광객분들도 항상 조심하시고 유의하시면서 관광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으로만 봐도 친절하고 일도 열심히 하는 구좌파출소 경찰관들, 믿음직스럽지 않나요? 안심하고 구좌를 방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구좌의 숨겨진 명소들을 빠르게 소개할게요. 이곳은 제주라고 믿기 어려운 장소 덕천리 모산이 연못입니다. 중간 다리를 기준으로 좌우 각각 다른 모습의 연못을 가지고 있고 SNS 해시태그가 100개도 안 되는 정말 아무도 모르는 명소입니다. 이 주차 금지판 보이시죠? 주차는 조금 멀리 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아직 올레길 코스에도 들어가지 않은 가칭 제주경찰 올레길. 이곳은 용눈이 오름, 다랑쉬 오름 등 4개 오름을 다 볼 수 있는 정말 엄청난 장소입니다. 조명이 아직 없으니 무조건 맑은 낮에만 방문해주세요. 마지막은 평대 해변입니다. 이 해변에는 사람이 거의 없어서 마치 섬을 사버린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곳입니다. 조용한 해변을 찾으신다면 평대 해변으로 가보세요. 제주경치가 벌써 4편이네요. 유익한 영상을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 경찰청 유튜브 잊지 마시고 구독하세요.